배우기 싫어.
자. 제 친동생이 뉴욕에서 지금 한국에 도착해서 진짜 얼굴 한번 샷다. 아, 자, 제 동생입니다. 인사해. 안녕. 누가 안녕하래. 언니처럼 인사해야지. 자, 들고 있어봐. 봐봐. Hi, how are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How's your day? 에나 클란. 에나 동생입니다. 이렇게. 알았지? 자, 제대로 해. 자, 시작.
에나 동생입니다.
냄새나. 아, 진짜.
아, 냄새나.
제대로 하라고. 봐봐.
없어.
에나 동생입니다. 에나 동생이에요. 이렇게 하라고.
내가 왜 그렇게 해야 돼?
아, 진짜. 여러분, 저희 닮았죠? 아, 나 털기춤 할 줄 알아요. 나 춤출 줄 알아요. 그래서 한 명을 찍어. 그래서 시동을 거는 거야. 덩따당따쿵, 덩따당따쿵, 와따당따쿵, 이대당따쿵, 야다당따쿵, 와다당따쿵, 너따당따쿵, 와따당따쿵, 야다당따쿵, 와다당 계속 떠는 거야. 그러니까 시작. 덩따당따쿵, 와따당따쿵, 야다당. 아니, 이게 다 털이라고. 털이 삐져나올 때까지. 아니, 이게 봐봐. 야다당따쿵, 와다당따쿵, 야, 너따당따쿵, 와다당따쿵, 이거 하라고. 눈, 손, 손짓 시작. 빡칠라. 아니, 그럼 비트박스 해봐. 비트박스는 약간 침 다 튀기면서 하는 거야. 시작. 침이 안 튀기잖아. 아, 침이 안 튀기잖아. 침이 튀기라고. 봐봐. 예를 들어서 라면을 먹었어. 라면 먹을 때 해봐. 시작. 아, 왜 라면을 못 먹냐 진짜. 아니, 왜 라면을 못 먹어?
아, 왜 그래 진짜.
나 미치겠. 봐봐. 이게 이렇게 이렇게 건널 때는 이렇게 둘, 에나, 에나 three, 에나 four, 에나 five 이렇게 건너야 돼. 알겠지? 언니가 반 할 테니까 그 다음 네가 반해. 어? 너 이상하게 하기만 해봐. 이거 제대로 해야 돼. 스텝 1, 에나 2, 에나 3, 에나 4, 5, 6, 7, 8. 기다려. 간다, 따라와. 간다, 따라와. 간다. 언니 먼저야. 언니 먼저 하고 너야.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봐봐.
아니, 뭘 그렇게 하라고. 아, 진짜 빡쳐. 너네 언더더시 배우고 싶어?
아니. 안 배우고 싶어.
배우고 싶어서 왔잖아, 지금!
배우기 싫어.
자, 언더더시 하려면은, 언더더시는, 자, 봐봐. 이것부터 할 줄 알아야 돼. 자, 해봐. 시작. 여기서, 여기 안에 있는 위에까지 다 끌어 모아야 된다고. 알겠지? 자, 해봐. 시작. 나와. 아. 시작. <laughs> 나와봐. 나와. 다시. 너 박정현 배우고 싶지? <laughs> 잘 따라해. 봐봐, 박정현은 잘 떨어야 돼. 어떤 말을 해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시작!
어떤 말.
아니, 여기 옆으로 떨라고. 마! 시작! 나. 공주. 시작!
어떤 말. 아, 진짜 못하겠어, 언니.
잘하고 있어. 좋아. 차를 무서워하지 마. 알았지? <laughs> 차를 무서워하면 안 돼. 어?
알았어.
중립에 넣지 말고 드라이브로 해라고.
알았다고 기다리라고.
드라이브로 해놓은 지금 이제 신호 좀 있으면 바뀐다고.
초록불 되면 드라이브를 하는 거야. 저거 보행자 신호 끝나야 바뀔 거 아니야.
그럼 기다려.
기다려.
아빠 조용히 해. 아, 기다리고 있잖아.
기다려.
저 아빠 오늘 추석이라고 신났나봐. 자, 가자.
자, 기다려.
Let's go.
양옆에 보고.
어.
타임. 천천히. 제 나비 있어.
나비가 무슨 상관이야. 운전하는데.
나비.
오른쪽으로, 뭐하냐.
야, 똑바로 가.
뒤에 차 빵빵하잖아.
왜 왔다 갔다.
기다려봐. 천천히.
그래, 하나씩 움직여, 하나씩.
알았어.
하나씩. 아, 야, 신호 끝났다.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신호 천천히 가도 돼.
야, 신호마다 다 걸리면 언제 가냐.
괜찮아. 아, 괜찮다고.
아니,
천천히 가, 제발.
가다 끝나겠다. 가다 끝나겠어. 오늘 놀지도 못하고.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나.